정녕코 죽으리라 그러셨지만 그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안 죽이고 하나님의 자녀를 살리시고 또 살려주셔서 계속 창조 목적을 이루시고 때가 이르렀을 때는 바로 당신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에 죽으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우리가 그 사실을 안다면 이 선악과를 먹을 때 정녕코 죽으리라. 그렇다면 하와가 무슨 죄를 저질렀죠? 하와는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가진 혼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도 있고 우리를 로봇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피조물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의 극치가 자유의지를 가진 혼을 주신 거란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하와는 본래 하나님의 영이고 생명이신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는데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기 생각으로 마귀에게 말한 것입니다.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그게 타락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어요. 주님이 나 대신 죽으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신 거란 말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동일한 기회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자유의지를 똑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구원을 이루어 가기보다는 교회 다니니까 열심히 봉사하고 구제하고 헌신하니까 그렇지만 그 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종노릇하며 살아갈 때에 이제는 그 새 언약의 결과를, 그 결과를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언약이라는 것은 두 조각을 내서 지키지 못할 때는 이렇게 죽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언약을 지키지 못하여면 이렇게 죽는다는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새 언약의 결산이 언제 있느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죽을 때 결산이 이미 일어나는 거예요. 음부로 가든 낙원을 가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동안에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지 않는다면 이제 그 새 언약의 결산은 누가 해야 되느냐고요. 내가 해야 되는 거라고. 더 이상 하나님이 해 주실 것이 없어요. 당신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새 언약을 맺게 했잖아요. 그렇다면 그 새 언약의 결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제 우리가 죽을 때에 그 새 언약의 결산은 누가 해야 됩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 몸을 새롭게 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느냐? 우리가 그렇지 못함을 알 수 있어요. 항상 우리가 믿지만 걸핏하면 두 마음을 품게 됩니다. 성경에서 두 마음이라는 것은 딥시코스, 두 혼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몸의 종노릇을 했다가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그렇게 하는 것이 두 마음을 품은 자인데 그 심중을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우리 몸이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이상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왔다 갔다 하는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그 몸을 생각, 감정, 신체라는 그 몸을 새롭게 해주기 위해서 주신 것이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경험과 지식을 내 심중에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내 심중에 심어야지 심은 대로 거둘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거짓 자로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함으로 축복받겠다고 거룩해지겠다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지키고 행해야 되지만 새 언약의 말씀은 지키고 행하기 전에 먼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누구 말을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에 판단받고 정죄받고 힘들어하는 삶을 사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 몸이 우리의 영은 새롭게 되었지만 우리 몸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과 말씀을 주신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할 때에 그 죄를 등 뒤로 던져버리시는 일을 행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몸의 종노릇 하더라도 다시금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그리스도 안에 안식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싸움을 많이 한 자는 상급이 클 것이요, 그 싸움을 적게 한 자는 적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모르면 여전히 내가, 나는, 나, 나가 주체가 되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할 때 이 불법을 행하는 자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승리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 승리와 실패의 그 횟수에 묶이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더라도 다시금 깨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안식 안에서 다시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아멘. 구원을 이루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삶인 것입니다. 거짓자는 죄 안 짓고 거룩한 삶을 사는 자이지만 거짓자로 죄 안 짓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안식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본래 주님께서 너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니라, 영광의 소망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기록되어지도록, 심겨지도록, 그래서 이 땅에 그 말씀의 실체가 나타나도록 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 현실적으로 누가 백 퍼센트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그분은 본래 성정이 우리와 같지만 죄가 없었던 분이지만 그 외의 모든 인간, 피조된 인간들은 늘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다 가다가 또 마실 나와 가지고 또 죄 짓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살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날이 바로 언제인가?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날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날이 뭐냐? 주의 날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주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셨지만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친백성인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구약의 안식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안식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 안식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걸어다니는 교회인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날, 바로 그날을 주일, 주의 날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안식일과 주일이 구분이 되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믿는 종교의 하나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 안에 들어가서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과 성령으로 오늘도 하나님이 나타나는 삶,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삶, 말씀이 나타나는 삶, 능력이 나타나는 삶, 지혜가 매순간 매순간 나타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